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적 심리적 통일연구소장 심리학자 심진섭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이 벌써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시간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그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제 서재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남과 북이 이질화가 되기 시작한 지 문화들이 이제 완전히 바뀌기 시작하죠. 그 시작한 지가 벌써 거의 100년에 가까워요. 75년이죠. 75년, 1945년도에 남과 북이 갈려서, 그 다음에 결정적인 시기가 언제였었죠? 6.25 남북전쟁이죠. 6.25 남북전쟁 이후에 이제 대한민국과 북한은 또 체제를 정말 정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정비를 하기 시작해서 이제 서로 이제 발전과 발달을 해 나오죠. 그러면서 대개 보면 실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이질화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그런 이제 그룹핑을 해보면 체제의 상위성, 북한은 바로 이제 어떤 거예요? 공산주의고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죠. 그래서 체제의 상위성에서 오는 그런 이질화가 있어요. 그 다음에 1950년, 53년도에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제 전부 다 이제 근대화 과정으로 막 발달하기 시작한다, 발전하기 시작해요. 이 과정에서 이제 빚어진 이질화들이 있어요. 근대화 과정에서 대한민국과 북한 전부 다 이제 각기 다른 방향으로 이제 막 저기 발전과 발달을 시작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남과 북이 휴전선이라는 휴전선, 굉장히 높은 장벽이죠. 거기 전부 다 완전히 철조망으로 이렇게 가로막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분단 상황으로 인해서 거의 왕래가 거의 없었어요. 최근에나 조금 몇몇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뿐이지 아직까지도 왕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그 분단 상황으로 인한 문화적인 그 왜곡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차이점들이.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래서 체제의 상위성에서 오는 대한민국과 북한의 이질화가 어떤 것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그 문화적인 성향은 어떤 거예요? 개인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시. 근데 북한은 어떻죠? 집단주의예요. 집단주의. 이거 설명드리기 앞서서 9월 4일 날, 금년도 9월 4일 날이죠. 캐나다에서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현재 북한의 통치자인 김정은이를 그 보좌하던 그 측근이에요. 측근이 그래서 살기 어려우니까 아마 어떤 무슨 또 어떤 사건이 있었겠죠. 캐나다로다가 그 망명을 요청을 해요. 망명을 요청하는데 캐나다에서 안 받아줍니다. 안 받아줍니다. 그 이유는 뭐겠어요? 우린 됐고 너희들은 대개 탈북자들은 대한민국에서 정말 잘 보살펴주니까 대한민국 가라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탈북자가 하는 말 뭐라고 그랬겠습니까? 대한민국으로 가면 죽으라는 소리다. 나보고 죽으라는 소리인데 어떻게 대한민국으로 가느냐 하는 이런 웃지 못할 일화가 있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많이 보도됐겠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면 최근 몇 번의 북한에서 탈북자들이 한국으로 왔었어요. 북한 이탈한 주민들이 대한민국으로 저쪽 동해 바다로도 오고 또는 저 서해 바다로도 오고 그 휴전선 쪽을 경유해서 많이 왔는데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현재 정부에서는, 우리 정부는 그 사람들 좀 더 보살펴줘야 되잖아요. 보살펴주고 안전을 유지시켜줘야 되잖아요. 안전하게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돌려보냈어요. 그건 뭐예요? <laughs> 그건 뭐죠? 북한에서 가면 그 사람들이 살겠습니까? 북한을 배신하고 온 사람들인데 죽이겠죠. 그 얘기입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정말 문화적인 성향이 우리는 개인의 자율성, 창의성 이런 걸 중시하고 굉장히 인본주의인데 북한은 집단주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탈북자들을 대한다는 것은 다시 과거로 회귀해요. 과거로 회귀보다도 대한민국의 정통성이라든가 어떤 정체성을 무시한 거잖아요. 진짜 무섭습니다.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대개 보면 대한민국은 문화적인 가치를 어디에 두죠? 과거에 그 군사정권 시대는 되게 다양하지 못했어요. 대한민국도. 물론 북한보다는 다양했지만, 근데 지금은 어때요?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다양해요. 실제 보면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처럼 다양한 그 문화적인 가치를 두는 나라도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합니다. 우리 민족이 정말 우수하니까 그런 거는 당연하겠지만은 정말 각 분야에서 굉장히 다양해요. 게임이면 게임, 저기 노래하는 데면 그 뭐라 그러죠? 그 팝송이라든가 뭐 그런 거 하는 거. 거기서 우리 방탄소년단 뿐이 아니죠. 정말 보면 굉장히 다양해요. 모든 분야 다양한데 북한은 어떨 것 같습니까? 북한은 모든 문화의 가치는 획일적이죠. 획일적. 획일적일 겁니다. 아마 북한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거기에다 전부 다 맞춰졌을 거예요. 여러분들 TV 가끔가다 이제 북한에서 나오는 그 앵커들이 얘기하는 그런 소리들이 있어요. 대개 보면 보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목소리가 정말 우리하고 틀린 목소리라고 해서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거의 다 똑같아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그 매스컴에서 보여주는 매스컴 뉴스 보여주는 것들도 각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종편에서 보여주는 것과 또 그 지상파 방송에서 보여주는 모든 것들이 다 굉장히 다양해요. 전달해주는 방법도 다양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문화적 가치는 대한민국은 다양성, 또 획일성, 북한은 획일성이죠. 또 웃지 못할 사건들이 굉장히 많죠. 현재 그 당국자입니다. 당국자. 현 정부의 당국자인데 벌써 몇 년 지났어요. 몇 년 지났지만은 그분의 아들이 군대 생활할 때 굉장히 많은 특혜를 입었더라고요. 왜? 그 현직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직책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그 혜택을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 자꾸 아니라고 그래요. 막 그거 가지고 이제 조사에 들어가고 막 그러는데 아니라고 하는데, 정말 이런 거는 아니죠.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그런 체제는 아니죠. 모든 사람들이 공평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만일에 그 더 그런 것을 누린다면, 형평성이 없고 저기 그분의 특별하게만 누린다면 그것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 이래가지고 문화적 심리적 통일 되겠어요? 그리고 또 어떤 또 당국자가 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대한민국의 집 같은 거 있죠. 집, 주택이라든가 아파트겠죠. 아파트. 그리고 대한민국의 아주 굴지에 굉장히 튼튼한 그 기업의 주식을 북한에서 사게 만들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그 법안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도 또 있어요. 참 웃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북한을 통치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200만 그 핵심 계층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살펴주고 그 사람들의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옹호해주고 한다는 것은 통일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머지 2300만 북한 내 동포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 모릅니다. 그분들은. 그런 것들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정말. 지금 이제 저희들이 통일을 논하되 저기 아프지 않고 정말 우리가 소통을 할 때 문화적으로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통일하자는 그런 주제를 하고 있을 때인데, 지금 아직도 벌써 과거로 회귀도 아니에요. 과거로도 회귀도 아니고 이상한 방향으로 돌아가서 한다는 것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어떤 문화적인 접촉에서 대한민국은 어때요? 문화를 접촉할 때 굉장히 개방적이에요. 모든 문화를 받아들이고 우리가 취사 선택을 해요. 그리고 대한민국은 워낙 똑똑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우리 민족은 똑똑하잖아요. 우리한테 들어오면 전부 다 우리 것이 됩니다. 심지어는 종교까지도 감히 뭐 다른 나라가 흉내 못 낼 정도잖아요. 개방성이 있어요. 근데 북한은 어때요? 폐쇄성이 있어요. 폐쇄성. 안 받아들입니다. 과거 언제죠? 구한말 때 쇄국정책 쓰던 그런 시절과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그 이질화된 그 바깥 세상에 그 문화가 들어오면 한국은 어때요? 포용적이에요. 굉장히 포용적이고 거기서 적응을 해요. 그리고 그 문화와 우리 한국 문화와 어떻게 공존을 인정해요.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우리 거릇이 됩니다. 대단하죠? 북한은 어떻습니까? 북한은 폐쇄성이에요. 그리고 유일성이에요. 유일성. 정말 잘못된 거죠. 그렇게 북한 사람들이 주장하는 주체 사상을 그 주체 사상이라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 전부 다 아실 건데 그 자체를 북한 주민 2300여만, 2300만 그 주민들에게 세뇌화 시키면 세뇌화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자, 그리고 문화적인 소재는 우리는 되게 독자적이에요. 굉장히 독자적이에요. 하다못해 어린아이서부터 어른들까지 모든 문화에 대해서 무엇을 만들어도 굉장히 독자적입니다. 그리고 국가 정책에 대한 통제 역량을 우린 과시를 해요. 통제한 범위 내에서 무궁무진하게 발전을 시켜요. 근데 북한은 어때요? 모든 것이 국가 권력에 종속되어 있어요. 보십시오. 10여 년 전에, 20여 년 전에 봤던 북한에서 하는 그 퍼레이드 있지 않습니까? 퍼레이드. 그것과 지금의 하는 모습, 행태가 어때? 똑같잖아요. 안타깝죠. 정말 안타까워요. 그리고 이제 문화의 가치를 지향하는데 개인의 창의성을 굉장히 우리는 높이 사죠. 그리고 개방성, 능동적, 물질주의 같은 것이 있어요. 근데 북한은 어떻죠? 타율적, 수동적, 폐쇄적 성격, 즉 주체 사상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얼마 전에 그 우리 한국의 그 연예인들이 북한에 가서 노래를 했어요. 뭐 어떤 가수 뭐 진짜 저는 그걸 굉장히 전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물론 그것을 보는 북한 주민들은 일부에 국한되어 있죠. 평양에 사는 핵심 계층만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가수들이 한 노래를 불러요. 나비를 부르는 어떤 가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윤도현. 나비가 뭐예요? 자유잖아요, 자유. 나비를 불러줍니다. 막 불러주면 거기에다 북한 주민들한테 뭘 보여주는 거예요? 자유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유. 그리고 나오는 가수마다 참 다 다양하잖아요. 다 보여줍니다. 근데 전 충격을 받았어요. 어떤 가수가 저기 한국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노래를 막 불렀답니다. 노래를 정말 저도 좋아하는 노래 막 불렀는데 북한 주민들이 그 노래를 속으로 따라하더래요.
속으로, 입으로 막 따라해드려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게 피드백 돼가지고 그 가수분은 굉장히 더 많은 어떤 감성을 전달했겠죠. 전 이런 것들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주 있었으면 정말 그게 뭐예요? 북한 주민들이 못 봤던 그 문화를 맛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느꼈던 감성들을 맛보는 거잖아요. 감성, 정서를 맛보는 거잖아요. 이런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그 북한과 대한민국의 그 이질화된 것들이냐면 뭐 첫 번째 한번 했어요. 체제의 상위성에서 오는 남북 이질화. 첫째는 문화적인 성향이죠. 그 다음에 문화에 대한 가치를 두는 것, 우리는 다양하잖아요. 그리고 문화 접촉되었을 때 어떻게 우린 개방성, 폐쇄성 이런 것들이 나쁘다 좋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지 내 동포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기 탈북하신 분들이 만드는 프로그램 보셨죠? 거기서 그분들이 얘기하는 내용들 보십시오. 참 다 과거 얘기예요. 자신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왔고 그런 얘기밖에 몰라요. 얼마나 폐쇄적인 거예요. 만일에 저기 한국 사람, 우리 대한민국 어떤 어린이에서부터 어른들까지 어떤 인터뷰를 할 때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다양하고 꿈을 얘기하고 자유를 얘기하는데 그분들은 아니에요. 자꾸만 그 과거에 하는 그런 것들이 바로 차이를 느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이해할 수 있을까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체제 상위성에서 오는 남북한의 그 이질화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